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향해 무조건적인 사랑을 베풀어 주셨기에 우리도 또한 주님을 사랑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하고 더럽게 한량없는 저희들이었지만 마음을 모아 주님께 예배합니다. 주님, 주님이 주신 은혜를 다시 한번 되새기며 또한 주께서 주신 사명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이 한 시간 삼아 주옵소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참으로 이 땅에서 주신 사명 끝까지 잘 감당하는 것으로 보답할 수 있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귀한 찬양을 통해 영광 돌리옵는 새로운 찬양대원들을 기억해 주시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날마다 이렇게 사랑을 고백하는 그 마음 변치 않고 일평생 또 시시때때로 주님을 기억하며 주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더 아름다운 새 노래로 주께 영광 돌리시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마음에 늘 간증을 갖고 주의 사랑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찬양대원과 성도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힘이 부족한 중에 주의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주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사 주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힘을 얻게 해 주옵소서. 주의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능력이 되게 해 주옵소서. 부족한 종을 사용하여 주시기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난주 설교 제목이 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저밖에 모를 거라 <laughs> 저는 생각했습니다. 행복은 어디에? 그래서 잘 찾아보면 행복은 어디에나 찾을 수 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발견하는 행복은 마치 비눗방울을 잡는 것 같아서 금세 사라지고 없어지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도 누릴 수 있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바로 우리 행복의 근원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설교 제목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 말씀은 너무나 유명한 성경 구절이어서 대부분 다 알고 있고 외우는 구절이죠. 외우기도 쉽습니다. 한번 외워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네, 이것을 마음에 좀 간직할 수 있게 바랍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외우고 이 말씀에 잘하는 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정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있는가? 이겁니다. 항상 변함없이 흔들리지 않고 항상 주님 안에서 내가 기쁨과 행복을 누리고 살고 있는가?
우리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말하지만 실제로는 주 안에서 항상 염려하며 사는 게 아닌가. 주 안에서 항상 근심하고 염려하고. 여러분, 우리 사람은 참 환경에 민감합니다. 지난주 우리 김선주 권사님 말씀에 따르면 참 간사하죠. 기후에도 민감하고 먹는 것에도 민감하고, 그래서 조금 더우면 아우 너무 더워서 못 살겠다 그러고, 조금 추우면 아우 추워서 못 살겠다. 한 끼만 굶어도 야 허기져서 지금 아주 신경도 예민해지고 그러고, 또 기분 하나, 먹는 거 하나에도 기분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우리 사람입니다. 굉장히 간사하고 환경에 민감합니다. 그래서 환경에 따라서 우리의 기분과 행복과 기쁨도 늘 들쑥날쑥하죠. 뭐 좋은 일 생기면 뗄 기뻤다가 또 조금 나쁜 일 생기면 또 시무룩해지는. 그래서 환경과 조건에 늘 우리는 매여서 행복도 기쁨도 이렇게 들쑥날쑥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그러니까 이 말은 그렇게 세상의 어떤 조건이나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늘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이죠. 외부의 조건과 상관없이 누리는 기쁨, 이 기쁨을 우리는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조건이나 어떤 기분에 따라 흔들리지 않고 좋을 때도 혹은 심지어 나쁠 때고 슬프고 힘들고 어려울 때도 변함없이 내 안에 기쁨이 있는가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기쁨을 누리며 살고 있습니까? 그런 분이 계시네요. <laughs> 저는 없을 줄 알았어요. <laughs> 저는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연약해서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누가 이렇게 살고 있는가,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도 나와 같을 줄 알았더니 환경에 구애 없이 또 기쁨을 갖고 있는 분이 계시네요. 참 감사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이 단지 주 안에서 항상 기뻐라는 말이 듣기에만 좋은 말이면, 그리고 실제로 우리의 삶에는 전혀 해당되지 않는 말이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사실 바울이 하는 모든 권면이나 명령은 사도 바울의 삶에서 이미 실천하고 경험한 것들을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 자신이 항상 기뻐하니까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고 말할 수 있지, 사도 바울은 항상 염려에 가득하면서 나는 이렇게 살지만 너는 항상 기뻐해라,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사도 바울은 언제나 자신이 경험하고 자신이 실제로 누리는 것들을 너희들도 좀 이렇게 누려라, 이렇게 말하고, 심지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나를 좀 본받으라. 빌립보서 3장 17절에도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또 4장 9절에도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 자신이 그 누구가 아니라 바로 내가 항상 기쁨을 가지고 그 기쁨을 누리고 주 안에 살고 있으니 너희들도 항상 기뻐해라. 내가 다시 말하는데 다 기뻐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이렇게 항상 기뻐하는 사람이 없고 이게 불가능하다면 성경의 말씀은 의미가 없겠죠. 그런데 우리가 아, 저렇게 정말 살 수 있구나 하는 본보기들이 성경에 있다는 거죠. 바울이 있고 또 우리 가운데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사는 분이 있는 겁니다. 그들을 본받고 아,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하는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하죠. 사도 바울이 이렇게 항상 기뻐하라고 말할 때 사도 바울은 어떤 환경에 있었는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쓴 옥중서신의 하나입니다. 근데 빌립보서는 대부분 기쁨의 서신이라고 부를 만큼 기쁨에 대한 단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기뻐한다, 기쁨. 또 사도 바울 자신 내가 기뻐하고 있다는 표현이 네 번이나 나옵니다. 1장 18절 내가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2장 17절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2장 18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4장 10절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 이게 사도 바울이 굉장히 기쁨이 충만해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를 썼을 때의 상황을 보면 지금 기쁨을 운운할 그런 처지나 환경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의 삶을 알거니와 여러 번 복음 전하다가 매를 맞고 몽둥이로 얻어맞아서 죽을 위기도 여러 번 넘기고 파선을 당하게 했고 폭풍을 겪기도 했고 굶주림을 견뎌야 했고 가까운 동료에게 버림을 받기도 했고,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빌립보 쓰는 순간은 로마 감옥에 갇혀서 감시를 24시간 받고 있고, 또 언제 지금 끌려가서 사형 받을지 모르는 그런 처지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1장 20절 보면 내가 살든지 죽든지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지금 사도 바울이 지금 닥친 환경이 그렇죠. 언제 죽을지 모르는, 죽을지도 모르고 살지도 모르는 이 사형 언도를 내릴 재판을 앞두고 있는 그 사이에 지금 쓴 편지가 빌립보서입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는 최악의 상황이죠. 살아온 삶도 힘들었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굉장히 열악한 감옥 가운데 있고 앞에 미래도 굉장히 암울하고 불확실한 가운데 있습니다. 내가 살 수 있을까? 내가 재판을 받고 사형을 언도받고 사형당할까? 이런 불확실성에 있는데, 더구나 지금 이때 바울이 들은 소식은 자신이 사랑하는 빌립보 교회에 핍박이 이래서 힘들어하고 있고 또 네 번이 일어나서 싸우고 있다, 이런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사실 기뻐할 일이 하나도 없죠. 어딜 돌아봐도 사방이 막혀있고 미래도 암담하고 기뻐할 일이 하나도 없는데, 그래서 보통 사람 같으면 아, 이게 삶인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또는 아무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런 걱정과 근심으로 잠을 못 이뤄야 마땅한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쓴 이 빌립보서를 보면 이런 염려나 두려움, 걱정은 전혀 나타나지 않습니다. 어떤 두려움이나 불만도 그렇게 나타나는 단어가 없죠. 오히려 기쁨으로 가득하고 내가 이렇게 기뻐하는 것처럼 너희도 나와 함께 기뻐해라. 또 명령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면 기뻐하라. 사도 바울이 말하는 기쁨의 조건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는 말은 하나님 우리의 기쁨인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기쁨의 원천이다. 주님이 계시면 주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다. 주님이 계시기에 누릴 수 있는 기쁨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이 주시고 주님이 누리게 하시는 기쁨. 이것은 세상 사람도 이해할 수 없고 세상에 줄 수 없는 그런 특별한 기쁨이죠. 누구든지 주님 안에 있으면 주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항상 기뻐할 수 있다. 근데 우리가 분명히 예수님을 믿고 주님 안에 있지만 왜 우리는 그런 기쁨을 누리지 못할 때가 많을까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런 기쁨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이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밖으로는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람들의 관계들, 안으로는 내 자신에 가득한 염려들. 우리는 환경에 민감하기 때문에 바깥에 일어나는 모든 일에 따라서 내 마음이 흔들립니다. 특별히 우리가 사건과 사고가 많이 있지만 그 중에 내 마음의 기쁨을 앗아가는 그런 가장 큰 이유는 사람들 때문이죠. 빌립보 교회 역시 그렇습니다. 지금 핍박과 박해 교회 안에 내분이 있는데 그게 다 누구 문제입니까? 사람들 문제거든요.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 나를 혐오하는 사람들, 나는 아무것도 행한 것이 없는데도 나를 압박하고 괴롭히는 사람들. 여러분, 저도 중국에 있을 때 단지 기독교인이요 목사라는 이름 때문에 미움을 받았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그것처럼 모든 바깥에서 오는 그런 어려움들, 내 기쁨을 앗아가는 것들을 보면 그게 다 사람들 문제인데 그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하라고 말합니까? 5절 보니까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다. 지금 사람들 때문에 여러 가지 고민과 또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을 향해서 모든 사람에게 관용을 베풀어라 말합니다. 여러분, 관용이라는 단어가 사실 굉장히 번역하기 힘든 단어라고 합니다. 이 말은 공정, 옳고 그름을 초월해서 다른 사람을 너그럽게 용납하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시비비 따지고 그 사람 말을 따지고 행동을 따지고 누가 옳은가 그런가를 따지는 그것을 초월해서 그대로 그 사람을 용납하고 받아주는 것이죠. 이렇게 모든 사람에게 이런 관용을 베풀어 알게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든 사람에는 나를 좋아하는 사람도 포함되겠지만 아무런 이유 없이 나를 박해하고 미워하는 사람들, 나의 원수까지도 포함되는 겁니다. 모든 사람에게 너희 관용을 알게 하라. 예수님 말씀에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라는 그 마음을 갖지 않으면 힘든 일이죠. 그래서 이 관용을 베풀라는 말은 예수님의 삶을 본받아서 예수님처럼 너도 마음에 사랑을 갖고 그것을 실제로 삶에 실천하는데 먼저 모든 사람을 다 품어주는 것, 너그럽게 모든 사람을 받아주는 것부터 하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을 다 받아주면 문제가 있겠습니까? 내 마음의 기쁨을 빼앗길 필요가 없죠. 내가 모든 사람 다 덮어준다. 근데 이게 말처럼 쉬운가 말이죠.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주님이 걸어가신 길이고 주님을 따르는 성도들이 삶에서 보여야 할 모습인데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왜 이렇게 해야 되는가? 그렇게 할 근거를 말합니다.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너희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 주님이 가까운 것 바라보면서 주님이 가깝기 때문에 너희 관용을 너희가 다른 사람, 모든 사람을 다 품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 이 본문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성도들에게 네 개의 명령을 합니다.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두 알게 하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감사만 하게 아뢰라. 근데 이 네 개의 명령 중간에 이 명령을 할 수 있는, 이 명령을 이어주는 하나의 신앙 고백이 나옵니다. 그게 바로 주께서 가까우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께서 가까우시다는 이 신앙 고백이 사도 바울의 명령하는 모든 명령의 근거가 되고 그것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됩니다. 왜 기뻐해야 되는가? 왜 관용해야 됩니까? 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야 됩니까? 왜 감사함으로 기도해야 됩니까? 그 이유를 하는 거죠. 주께서 가까우시다. 주님이 가깝기 때문이다. 이 주님이 가깝다는 말은 시간적인 의미와 공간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시간적인 의미로는 주님의 재림이 가깝다는 것이죠. 주님이 하루하루 이 땅에 오실 날이 다가오고 있는데 마지막에 가까워 있으니 너그러운 마음을 품을 수 있고, 또 마지막에 가까우면 어떻게 됩니까? 주님이 오시면 이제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고 모든 고난은 끝이 나고 우리는 영원한 복락을 누리게 될 테니 마지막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조금 우리에게 잘못하는 거, 핍박하는 거, 그걸 참아주고 견뎌주고 너그럽게 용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세상의 고난이 힘들지만 주님이 다가오는 것을 볼 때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것이고 관용을 베풀 수 있는 것이고 세상 일에 염려하지 않을 수 있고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주님이 오시면 모든 게 다 완성되고 이제 내게 주의 상급이 있기 때문에 주님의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우리는 넓은 마음을 갖고 내게 주시는 사명에 초점을 맞춰서 집중해서 모든 사람의 사랑을 베푸는 삶을 살 수 있다. 모든 사람의 가슴에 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또 이것을 공간적으로 말한다면 주님이 가까우시다. 이 공간적으로 어떻습니까? 주님은 멀리 하늘에 계셔서 나를 전혀 안 보시는 분이 아니라 늘 우리 곁에 가까이 계신 분이야. 지금 나를 보고 계신 분이야. 주님이 나를 지금 보고 계신다면 여러분, 내가 미워하고 분노에 가득 찬 모습이 아니라 항상 기뻐하는 모습을 내가 보여드려야지. 또 주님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아, 내가 나에게 잘못한 사람, 내가 주님이 하신 것처럼 나도 용서합니다. 주님, 내가 품어줍니다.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지 않겠는가. 또 주님이 가까이 계시기 때문에 내가 억울한 것도 이미 알고 계셔. 내 모든 삶의 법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필요하면 언제나 즉각적으로 도우실 수 있어. 그러니 주님이 가까우시니 모든 사람에게 관용을 베풀 수 있다는 것이죠. 또 그 주님의 힘입어서 고난 가운데도 주님을 바라고 기뻐할 수도 있고 염려하지 않고 그것을 극복할 수도 있다는 그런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시간적으로 이 말씀을 보든 공간적으로 보든 이 주님이 가까우시는 이 신앙 고백은 우리의 삶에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죠. 우리의 삶은 방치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힘들어하는 모든 것들도 결국은 하나님의 그 은혜의 섭리 안에서 아름답게 펼 것일 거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내 삶과 이루어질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이 가깝다. 그래서 늘 기억하면, 그걸 늘 되새기면 그 주님이 다가오시는 모습, 주님 때문에 우리는 기뻐할 수도 있고 모든 사람에게 넓은 관용을 베풀 수도 있고 또 염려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겁니다. 염려란 이 말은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나오는데, 우리의 기쁨을 빼앗는 마음의 내면에 일어나는 그 마음이 바로 이 염려죠. 이 염려가 어떤 걸까요? 염려는 기쁨과는 반대가 되는 것인데, 염려는 두려움입니다. 염려는 의심이고 걱정이고 불안한 상상입니다.
만약 이런 일이 일어나면 어떡하지? 만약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이런 염려는 막연한 두려움, 불안한 상상, 이 막연한 두려움이 이제 점점점 커지면 불안으로 가득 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이런 염려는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보호와 돌보심을 의심할 때, 그런 확신이 없을 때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염려가 생기면 어떻게 되는가? 염려가 생기자마자 즉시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6절 보니까 그렇게 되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게 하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은 사실은 모든 성도들에게 많은 염려할 거리가 많다는 것을 이미 전제하는 말씀입니다. 사실 우리가 살면서 염려할 일이 얼마나 쌓여 있습니까? 세상 모든 것들이 불확실하고 늘 바뀌고 내일은 어떻게 될까 알지 못하는 그 불안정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만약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하는 염려가 가득 차 있기 마련입니다. 때로는 내가 최악의 형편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염려가 생길 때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즉시 그것을 기도로 바꾸라는 말인 것이죠. 염려가 일어나면 그것을 매이지 말고 그것에 사로잡히지 말고 그것을 어떻게 즉각적으로 기도로 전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하게 하라. 여기 보면 우리가 아까도 그 관용을 모든 사람이 알게 하라 이렇게 했는데 이 아뢰라는 말은 하나님으로부터 알게 하라, 하나님께 알게 하라는 겁니다. 알려지게 하라. 하나님, 내가 지금 이런 염려를 가지고 있습니다. 크고 작은 모든 문제를 다 하나님이 알도록 아뢰라는 것이죠. 근데 그때 중요한 게 뭐냐면 감사함으로 아뢰라는 겁니다. 내가 지금 이런 문제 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아뢰 때 중요한 게 감사함으로. 왜 감사함으로 아뢰는가? 여러분, 우리가 염려가 가득합니다. 그런데 그때 늘 기억해야 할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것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수 있는 지혜가 있다.
네. 아멘.
지금에서 어떻게 풀어갈지 모르지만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하나님 계시다는 걸 기억하고, 세 번째는 그렇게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래서 나에게 가장 좋은 걸 주기를 원하시는 사랑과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아는 지혜와 그리고 그것을 해결할 능력, 그것을 기억하면 우리 안에 감사가 <laughs> 나오겠죠. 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향한 사랑은 변함이 없고 이걸 하실 수 있는 분이야라고 할 때 감사가 나오고, 여러분 감사가 나오고 찬양이 나오면 그때는 뭐가 사라집니까? 이미 염려는 끝이 난 겁니다. 염려는 사라진 겁니다. 내 마음에 염려가 가득할 때 감사함으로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감사하는 순간 염려는 사라지고 그때부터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찾아오게 됩니다. 우리가 감사하며 기도하는 순간 염려는 사라지고 주님의 평강을 누리시다. 그것이 바로 항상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비결인 것이죠. 그래서 7절 말씀 보니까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염려는 내 마음과 생각을 내가 지키지 못해서 일어난 일인데 내가 주님께 감사함으로 내 문제를 기도하면 주님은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것이죠. 평강을 누리도록, 기쁨을 누리시도록 지켜주신다. 환경이 변하기 전에 먼저 내 마음이 지켜져야 합니다. 세상은 늘 바뀌고 세상은 급하게 모든 것이 돌아가지만 흔들리지만 내 마음은 그 어떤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는다면 그것이 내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환경이 바뀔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 환경을 바꿔주셔야 내가 기뻐한다면 그것은 참된 기쁨은 아닐 것입니다. 환경이 어찌하든지 하나님께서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평강을 주신다면 세상은 어떠든지, 세상은 원래 그렇게 바뀌는 거야. 세상은 언제나 위험하고 세상은 언제나 흔들리고 요동치는 법이야. 그러나 나는 주님 안에서 늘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태산 같은 마음으로 늘 그것을 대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사도 바울의 이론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누렸던 간증입니다. 자신이 겪고 이 외롭고 불안하고 억울한 감옥에서 매를 맞으면서도 바울이 누릴 수 있었던 기쁨의 비결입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이 말씀을 드린 것은 바로 자신의 간증을 우리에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누렸던 평강과 기쁨, 세상에 알 수 없는 모든 직업에 뛰어난 세상이 모든 이해관계를 초월한 그런 평강을 사도 바울이 누렸기 때문에 성도들에게도 이런 권면을 하고 이런 명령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만일 이와 같이 행한다면 내가 누리는 평강과 기쁨 여러분도 누릴 수 있습니다. 라는 사도 바울의 명령이고 간증인 것이죠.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기쁨의 근원이 바로 예수님께 있는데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있지 못한다면 그것은 주님이 가까우시다는 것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이 어떠든지 주님이 내 곁에 가까이 계시고 나를 보고 계시고 내 일거수일투족을 지켜주신다는 것을 안다면, 그리고 주님의 재림이 하루하루 가까워 나의 구원이 완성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면, 우리는 세상 일이든 또 사람 일이든 내 마음에서는 염려든 그 모든 것을 이겨내서 주님이 주시는 평강 안에서 우리는 기쁨을 항상 누릴 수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세상 일 때문에 또 다른 사람의 관계 때문에 내 마음에 찾은 여러 염려 때문에 여러분 지금 영혼이 억눌려서 기쁨을 누리지 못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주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언제나 요동치는 세상 속에서 주님의 평강 가운데 우리는 늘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이 평강과 기쁨 놓치지 마시고 잃어버리지 마시고 항상 기쁘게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가까우십니다. 우리 곁에 계시고 또한 주께서 실제로 주님의 재림은 하루하루 다가오고 있습니다. 주님의 날을 바라보며 오늘 이 땅에서 겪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힘듦을 기쁨으로 바꿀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 염려로 가득 찰 때 주님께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주님께 아뢰며 주의 주신 평강을 누리는 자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인으로서 항상 기뻐하며 다른 이에게 기쁨을 끼치는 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안에 여러 가지 염려될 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성도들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 주님께 기도할 때마다 응답받게 하시고 주님께 기도할 때마다 모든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환경이 변화되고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이 주의 평강으로 충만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